안녕하세요. 저는 에이치엠 선홍반에서 작년에 공부했던 유주영입니다. 어, 저는 일반 공대에 다니다가 원래부터 한의사라는 꿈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십 대 때 그래도 도전을 해야 후회 안 하지 않을까 싶어서 재수를 선택하게 됐습니다. 선택제 수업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선택하게 됐고, 저는 자습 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제 자신이 부족한 과목만 들으면서 자습 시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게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독서실이 굉장히 넓고 개방형 독서실, 폐쇄형 독서실, 자기가 원하는 자리를 선택해서 할 수 있다는 점이 되게 좋았던 것 같고, 또 책상 사이사이가 또 간격이 넓어서 답답하지 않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전략 담임 선생님께서 어, 학생 한 명 한 명 일일이 다 신경 써주시고, 또 이제 매달 모의고사를 보게 되는데 그 성적 관련해서 상담을 하면은 제가 부족한 부분 짚어주시고 잘한 부분은 또 칭찬도 많이 해주셔서 되게 용기도 많이 얻었고 멘탈 관리도 잘 됐던 것 같습니다. 아무래도 장수생이나 아니면 저처럼 학교를 다니다가 늦은 나이에 재수를 하게 되면 또 나이에 대한 압박도 어린 친구들보다 더 심하기 때문에 멘탈이 더 흔들릴 수도 있는데, 어, 저는 그냥 계속 아, 나는 아직 젊다. 요즘은 백 세 인생이니까 <laughs> 나중에 제가 한의사가 된 모습을 계속 생각하면서 어, 공부 열심히 했던 것 같고, 정말 후회, 그냥 후-, 나중에 후회할 거를 생각하면은 재수를 한 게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.